가장자리로 이동을
종목 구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이스초이입니다. 서울에서 두 번째 큰 대회인 서울 JTBC 마라톤이 오늘 11월 5일 오전 드디어 시작을 합니다. 6시 반 당일인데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인천을 벗어나서 서울로 이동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대회 현장 도착을 했고요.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보상으로는 아침 7시, 8시까지 한 6mm 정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응원해줘, 응원. 같이 뛰면서.
무슨 응원? 내가? 아니야. 아, 지금 발목 심정이 어떠십니까? 젖었어요. 뭘 젖어? 난 뛰지도 않았는데. 비를 봐, 비 이거. 멈췄어. 자, 이제 트레인들이 단사 찍고 저는 10km 진보관이 다른 쪽이어서 일행들과 해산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10km 대회는 저도 오랜만이라서 몸 상태 감안해서 나름 열심히 뛰겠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안전 공지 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많이
있고 탈의실은 평화광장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풀코스 물품 보관소 남쪽 주차장에 위치하고 있고 탈의실은 평화광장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풀코스 물품 보관소는 이곳 평화광장이 아닌.
이제 단사 찍고 연습 러닝 시작합니다. 오늘은 몸이 좀 무겁네요. 즐기는 러닝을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라톤 잘 보시고요. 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추마 때도 이거 들고 뛰셨죠? 맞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아, 풀코스인데 어떻게 이런 거 들고 뛰어?
떨어져 있으면 가장자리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준비 되셨습니까? 3, 2, 1.
사람들이 끝까지 3개월 27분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있습니다. 빠른 페이스 1km 3분 54초. 합정역 전부터 병목 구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페이스가 조금씩 낮아지고 있어요. 자, 응원 좀 있습니다. 2.3km. 자, 이제 대교 넘어갑니다. 양화대교 들어갑니다. 3km 표지판을 지났습니다. 방금. 이제 양화대교 올라왔습니다. 양화대교 중턱까지 왔습니다. 3.5km 양화대교 중턱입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4km 4분 26초. 자, 이대로만 끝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제 길이 갑자기 좁아지는 구간이 나옵니다. 현충원길. 사람 정말 많습니다. 주로 빠졌습니다. 아, 구급차까지 있어요. 길이 너무 좁아지는데. 아, 오바다, 오바다, 씨. 아. 자, 이제 급수 지점이 나오면서 길이 좀 뚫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의도 이제 타워가 보입니다. 오케이, 의사당하고 물 안 먹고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반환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반환점이 있습니다. 현재 5.7km. 파워 화이팅! 파워 화이팅! 자, 저도 턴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전히 병목은 계속됩니다. 너무 힘드네요, 진짜. 여전합니다. 7km 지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하철로 들어갑니다.
10km 주자 일단 제가 어제 지금 시작했습니다. 많이 시작한 상태이고 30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여의도 공원에 입성했습니다. 이제 1.5km, 2.5km. 여기서 풀 주자들은 직선, 그리고 10km 주자들은 저 우측 여의도 공원으로 들어갑니다. Last 1km 파이팅! 자, 10km까지 1km 남았습니다. 아, 가까웠다. 들어갑니다. 이제 골인하러 갈 거예요, 저는. 아, 10km, 500m, 500m, 500m. 여기나. 끝. 완주. 야, 고생하셨습니다. 오랜만에 10K 완주했습니다. 주로에 어지러움이 많이 있었지만 오랜만에 3분대까지 올라왔습니다. 풀코스 주자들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풀코스 주자들에게 힘을 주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온더피 오랜만에 보네요. 대단한 친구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큰일 났어. 아, 최근에 얼마 안 됐으면 10km 최고 기록 이번에 경신하게 되는 건가요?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죠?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 계셨어요?
저희도 이제 막 도착했어요.
어.
비가 내리는 11월 5일의 저녁입니다. 레이스 잘 마쳤고 같이 훈련했던 친구들 풀코스 응원과 사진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 올해 마지막 메이저 대회 준비하시느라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당분간 앞으로 마라톤 대회는 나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늘 10km, 올해 첫 10km 대회인데 좀 어려움이 있긴 했지만 최선을 다해서 뛰고 왔습니다. 또 러닝과 다양한 모습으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